안녕하세요. 주품TV의 김소장입니다. 제가 토요일 오전에 삼성전자를 좀 가져왔는데요. 일단 삼성전자 전일 흐름 때는 플러스 1.07%로 애프터마켓에서 상승을 전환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정규장에서 0.38%까지 좀 하락을 했다가 7시 5분경 16만 1,600원을 회복하면서 좀 마무리를 했는데요. 결과적으로 어제 오전에 사실 이제 프리마켓 시장에서 11만 1,600원 하한가를 한번 찍었던 부분들이 우리 선배님들 입장에서 출근하시면서 철렁하셨을 겁니다. 근데 여기서 사실 이게 어저께 개인 인증 사진도 올라온 만큼 뭐 여기서 하한가에 매수를 해서 로또 맞았다 뭐 이런 내용들이 좀 나왔었죠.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이 거래량 자체가 삼성전자 사실 지금 천조가 넘는 지금 시가총액의 종목이 오전 사실 일부 거래량만으로 하한가 찍었다 하더라도 자 보시게 되면 상당한 거래량들이 발생을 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자, 지금 현재 삼성전자를 보유하신 개인 선배님들이나 아니면 이 엄청난 증시 고객 예탁금들이 삼성전자를 바라보고 있는 시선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오전에 이런 흐름들은 심리적으로 봤을 때는 불안한 심리가 분명히 나오거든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 안에서도 꼼수, 즉 전략이 있었다 보여집니다. 그러면 자, 제가 봤을 때 미국 증시가 급반등을 하고요. 또 엔비디아가 급반등을 하면서 삼성전자 월요장에서 일단 초급등이 예상이 되는데, 자, 여기서는 마음을 좀 진정시키고 냉정하게 다시 한번 월요장에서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 자세한 말씀 드릴 테니 해당 영상이 우리 선배님들 삼성전자 우리한테 연금 같은 종목입니다. 안전하게 수익을 지켜내시고 더 크게 가져가시는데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우리 삼성전자 개인 주주분들에게 해당 영상이 전파되는데 상당한 도움이 될 수 있거든요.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말씀드렸다시피 이 월요장 이제 뭐 미스라고 하기에는 상당한 금액이 좀 나왔죠. 일단 기본적으로 하한가를 찍으면서 누군가는 마이너스 20억 이상의 손실들이 좀 발생을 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결과적으로 보면요, 어차피 이제 정규장이 시작되면서 또 엄청난 패시브 자금들이 일단 뭉칫돈이 좀 들어왔다는 게 눈에서 확인이 되죠. 그 뒤에 3시 30분에서 사실 이 오전장보다 더 강력한 거래량들이 발생을 하면서 어저께 삼성전자 한 종목에만 이 거래 대금이 8조 6천억 가까이가 몰렸습니다. 그러니까 거래량 대비해서는 전일 거래량하고 비슷하긴 합니다만 역시 요즘 이 고객 예탁금 플러스 패시브 자금들이 엄청난 공방전을 벌이고 있다는 건 사실이죠. 그러면 오늘은 일단 미국 증시가 오늘 일단 급반등을 하면서 다우존스, 그러니까 다우지수가 5만 포인트를 넘은 건 저도 처음 봤습니다. 그럼 제가 그 관계된 내용들 좀 보면서 좀 얘기를 드릴게요.
자, 이제 엔비디아가 어제 금요장에서 8% 이상을 급등을 했고요. 뉴욕 증시 역시 사실 엔비디아라든지 시가총액 상위주들이 올라다 보니까 뭐 일제히 뭐 상승을 했습니다. 중요한 게 엔비디아의 상승만 있었던 부분들이 아니라 AMD라든지 또는 우리가 요즘 최근에 삼성전자 주주분들이 많이 신경을 쓰시는 퀄컴이라든지 주요 이 반도체 종목들이 일제히 같이 오르다 보니까 일단 뭐 기본적으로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강한 상승을 가져올 수가 있는데요. 어저께 상승의 사실 주요 원인은 사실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아마존, 구글 기업들, 즉 빅테크 기업들이 이 AI 인프라 구축을 위해서 예상보다 자본 지출 상당히 급격하게 올리기로 한 이 부분들이 사실 이 반도체 전반적인 엄청난 뭐 수급들, 즉 그동안 AI 반도체 버블론에 대한 이 부분들을 일축하는 부분들로 좀 그려가실 수가 있겠죠. 보시면 구글은 지금 현재 우리 한화로 272조 원 이상을 투자를 해서 자본 지출 예상을 이미 확정을 했고, 아마존 같은 경우도 294조 원 이상으로 늘어날 것으로 전망을 했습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HBM이라든지 또는 관련 이 소부장들에 대한 부분들이 지금 이제 25년도, 26년도 초반보다 더 급격히 늘어날 것으로 보여주고 있겠죠. 거기에 두 번째, 젠슨황 CEO가 그저께였죠. 이제 소프트웨어 기업들을 좀 매도하는 거를 매우 이상하다, 비논리적인 일이다라고 좀 일축을 했습니다. 이 부분 자체도 지금 이제 소프트웨어 기업들이 많이 좀 내려간 게 이 소프트웨어를 AI가 대체할 것이다, 뭐 이런 것 때문에 미국 시장에서 기조적으로 좀 많이 내려왔거든요. 근데 이런 부분들도 이 젠슨황 CEO가 이제 선을 그었죠. 그러니까 이 소프트웨어는 도구다. 이 도구를 활용하는 게 AI이기 때문에 동반해서 상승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다라면서 적극적으로 좀 지원 사격을 때려줬어요. 이런 부분들이 미국 금요장에서 본격적으로 올라오면서 추세를, 즉 상승률 자체를 보게 되면 추세가 아예 좀 바뀌는 그런 모습들을 가져갔습니다. 자, 그럼 중요한 게, 자, 우리 금요장, 그러니까 지난주 시장을 보게 되면 월요장에 급락을 했죠. 그리고 화요장에 두 자릿수, 즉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11% 이상 상승을 하면서 급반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수요장에서 강보합권 가다가 목요장, 금요장을 급락을 했죠. 그럼 결과적으로 자, 금요장에서 급락까지 우리 개인들이 생각했을 때 또 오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출렁거림까지 있기 때문에 투자 심리가 많이 위축됐고, 지금 한국형 공포지수도 5,000피가 붕괴되면서 팬데믹 코로나 19 이후 최고치를 기록하는 정도의 투자 심리가 불안하단 말이에요. 왜 그럴까요? 변동성이 심하니까 피로감들이 커지는 거예요. 쭉쭉쭉 올라갈 때는 우리가 자금들이, 우리 개인들 입장에서는 자, 지금에서 주식을 해야 되나 해서 사실 자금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왔습니다. 물론 큰 손 자금들, 즉 대형 자금들도 들어왔지만 우리 지금 주변에 보시면 주식 시작하시겠다고 개인 자금들도 많이 들어왔거든요. 그런데 이런 부분들이 갑자기 하루아침에 20, 30%씩 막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심리가 불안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거예요. 지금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건 자, 이제 다시 일봉 차트 갈게요. 이런 시장 안에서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삼성전자의 이 흐름 자체가 저점을 그대로 연결한 부분들 그대로 한번 연결해 보면 우상향의 각 자체가 지금 굉장히 우위로 아직까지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변동성을 주는 부분들도 사실 이 어저께 금요장 아니었으면 21선 자체를 터치할 일은 없었다고 봅니다. 근데 어제 인위적으로 터치하면서 결과적으로는 양봉 전환해서 5일선 이 지지라인 자체 있지 않습니까? 이 지지라인을 사실 터치하면서 마감을 했다는 얘기죠. 그러면 여기서 사실 어저께 누가 사고 누가 팔았는지 좀 볼게요, 선배님들. 자, 어저께 매수세를 보면 개인들이 5,930억을 샀습니다. 외국인들이 자, 9,880억, 1조 원 가까이 팔았는데, 자, 기관들과 개인들이 강력하게 일단 이 삼성전자를 왜 버텨줬느냐? 일단 기관들 입장에서는요, 금융투자, 투신, 연기금까지 일제히 좀 매집을 했죠. 그리고 요즘 이제 기타 법인 삼성전자가 자사주 매입에 대한 부분들을 3조 9천억 이상을 발표를 해놨기 때문에 어차피 이들은 예전 우리가 25년도 초반, 그러니까 중반부터 자사주 매입을 이어갔잖아요. 이런 부분들은 우리한테 우군이 돼줄 거예요. 근데 또 하나, 여기서 개인 입장에서도 요즘 삼성전자의 상승이 워낙에 좋다 보니까 증시의 고객 예탁금들 있지 않습니까? 이 부분들이 삼성전자의 눌림만을 많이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현재 지금 보게 되면 아직도 고객 예탁금이 100조가 넘어가죠, 선배님들. 그러면 자, 금요장, 목요장 합쳐서 고객 예탁금이 한 9조 한 4천억이 빠져나갔습니다. 정확히 표현하면 빠져나간 게 아니라 이 부분들이 ETF 자금들로 쏠렸어요. 그러니까 코스피 200으로 갔던, 코스닥 150으로 갔던, 자, 레버리지라고 하죠. 주가가 상승하던 하락하던 이쪽에 베팅 금액들로 들어간 것뿐 이탈한 게 아니에요. 그럼 결과적으로 지금 레버리지 상품에 더 많이 들어가고 있어요. 무슨 말이냐? 주가가 오르는 거에 베팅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렇다는 얘기는 주가가 오르려면, 즉 150이 됐던 200이 됐던 시가총액 상위주들이 항상 포진이 돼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삼성전자 역시 지금 코스피 레버리지 쪽에서 최상단에 위치한 종목이고요. 이럴 때 누구냐면 만약 레버리지 상품들이 이렇게 많이 들어갔는데 레버리지 들어갈 때 뭐가 들어가죠? 신용이 들어갑니다. 그럼 이 신용들을 털어내기 위해서, 그러니까 엄청난 손실들이 발생할 텐데 이때 이 고객 예탁금들은 더 이상 기다리지 않는다는 뜻이겠죠. 이해되시죠? 그러면 이런 예탁금들이 좀 요즘 외인들이 팔아 제끼더라도 이 부분들을 엄청난 예탁금들이 들어오고 있는 이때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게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개인들 입장에서는 사실 자, 분명히 이런 어저께 뉴스 중에서 이런 뉴스를 분명히 캐치하셨을 거예요. 자, 삼성전자 어제 11만 1,600원 하한가에 매수했다, 수천만 원 먹었다, 뭐 이런 이 사진들이 기재가 됐는데요. 자, 이걸 보기 시작하면 뭐가 되냐면, 자, 아무리 실수라고 하지만 이 부분에 중요한 게, 만약 이제 내일 또 우리가 이제 그럴 수 있죠. 월요장에서 시장가로 이제 매수 체결, 그러니까 하한가에 매수 걸어놓고 움직이시는 분들이 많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일단은 일부 인원들이긴 하겠지만 사실 이런 움직임들이 세력들은 사실 이런 부분들을 노릴 수가 있다는 얘기죠. 왜?
자, 여기서 하한가 물려놓는다는 얘기는 호가창으로 봤을 때는 위에 있는, 즉 정상적인 호가창에 있어서는 자, 무방비 상태로 열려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결국 큰 손들 입장에서는 이런 자리에서 자, 야금야금 우리가 사실 거래가 체결이 안 되는 부분들을 노리고 야금야금 사실 물량들을 확보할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삼성전자 요즘 거래대금들이 8조가 넘기 때문에 8조, 9조 가까이 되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 역시 세력들의 잔꾀 좀 움직일 수 있는 부분들이죠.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좀 뭘 보셔야 되냐면, 앞으로 어차피 삼성전자가 평택에 이제 신규 라인 증설을 준비하고 있죠. 그래서 이 HBM4용 D램 생산력을 확대시켜서 최대 12만 장까지 좀 만들 수 있도록 준비한 부분들은 결과적으로 지금 올해 이제 3분기부터 3분기 후반, 4분기 초반부터 HBM4용 이제 대량 양산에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이제 확보하게 될 건 어차피 삼성전자가 퀄 테스트를 어떻게 했습니까? 최고점에 통과를 시켰어요. 그럼 아직까지 뭐가 준비하냐면 이 생산 라인 증설할 때 아직 본드용 장비라든지 이런 기자재 섹터들 있죠. 이런 장비들에 대한 준비들이 분명히 필요한데 이 장비를 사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지금 한미반도체랑 한화세라텍 같은 이런 이 기업들의 지금 장비를 받는 뭐 어느 기업으로 받을지 지금 여러 가지 얘기 썰들이 있죠. 근데 사실 이런 부분들에서 빨리 종료가 되고 이런 확정되는 부분들, 그리고 또 이 젠슨황 CEO 자체가 지금 인텔이랑 지금 얘기들 뭐 엔비디아 HBM4 관련해서 인텔이랑 지금 되게 뭐 협업을 얘기를 많이 나오다 보니까 삼성전자를 좀 버렸나 뭐 이런 내용들까지 좀 돌고 있는데 이런 거에 대한 낭설이라고 좀 생각을 하고요. 이런 부분들 전혀 신경 쓸 거 없이 일정들만 보고 움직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다음 중요한 건 왜 이렇게 말씀드리냐면 우리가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거의 다 100% 진성개인들입니다. 그러면 그만큼 삼성전자를 매입하고 싶어도 뭐 세력들처럼 10억, 20억 들어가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자금들이 한정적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런 자리에서 삼성전자가 눌렸다 올랐다 이런 거에 이를 희비하지 마시고 일정들 체크하시면서 삼성전자 일부 좀 가격대가 예를 들어 지금 16만 2천 원이다 보니까 선배님 입장에서 고점이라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근데 실제 지금 삼성전자의 목표가를 지금 잡고 있는 부분들이 주봉 차트 잡고요. 어차피 지금 자, 이 차트 지금 내려간 차트 무시하시고요. 계속해서 우상향하면서 이격 자체가 좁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수장 자체가 사실 거래량이 빠지는 것 같지만 빠지는 게 아니라 되려 여기서 탄탄하게 다시 계단형으로 쌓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증권가 목표가 자체가 이제는 23만 원, 24만 원이 4만 원이, 그러니까 23만 원 지금 나와 있는 가격대고 23, 4만 원이 사실 증권가 전문가들의 보수적인 좀 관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10년 동안 자산운용부서에서 뭐 수장으로 있었지만 지금 삼성전자 뭐 이 우리 그러니까 글로벌 평가 글로벌 뭐 HSBC라든지 골드만삭스에서는 23만, 24만 원을 잡죠. 근데 보통 이런 목표가를 잡을 때 당장의 목표가가 아니라 앞으로 3년에서 3년에서 4년치 정도의 일감들을 생각하고 그 정도의 목표가로 일단 잡아놓거든요. 근데 지금 20에서 23만 원 정도는 수급자리, 그러니까 재료에서 움직이는 시장이 아니라 수급에서 움직이다 보니까 지금 자리에서 사실 눌림 자리가 온다든지 또는 5일선을 좀 이탈하거나 5일선 부근에 바짝 붙는 자리에서는 분할 매수 관점으로도 물량을 늘리는 것들 나쁘진 않다라고 좀 생각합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보유하신 분들 입장에서 내가 매도에 대한 생각들 또는 다른 종목들 뭐 일부 종목들 보는 분들 계시겠지만 보시면 자, 여기 어떻습니까? 매물대들이 12만 원에서 15만 원으로 갈수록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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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피를 키워가죠. 그만큼 큰 손들은 해당 라인에서도 강력하게 매물대들을 모으고 있다 보니 여기서 내가 뭐 매물대가 9만 원대, 7만 원대 또는 5만 원대 계신 분들 매도에 대한 생각들 가지고 계실 텐데 달리는 말에서 굳이 뭐 낙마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자리에서 좀 마음 좀 든든하게 가져가시길 바라겠고요. 이런 부분들 사실 제가 영상만으로 선배님들 도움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워딩 자료를 도움드린 이유가 제가 이런 뭐 여러분들 삼성전자 평단 비중 분석을 해서 뭐 거기에 맞는 전략들 이렇게 드릴 때 뭐 이것 때문에 일을 하거나 뭐 뇌동매매 하시는 분들 없으실 거예요. 대신 이렇게 자료를 도와드리는 건 혼자서 판단할 때보다는 좀 더 든든하게 최종 목표가까지 들고 갈 수 있다, 갈 수 있는 도움을 드린다는 얘기죠. 이런 자료들 제가 워딩 자료 도움 필요하신 분들 보내드릴 테니 또 이왕 보내드리는 거 아침 8시 전 리포트들은 선배님도 좀 챙겨보시면 좋으실 거예요. 그리고 증권가 찌라시들까지 함께 드릴 테니까 이런 부분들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마인드 컨트롤 하는데 좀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아울러서 제가 이런 워딩 자료를 드릴 때 뭐 돈을 받거나 이러지 않습니다. 선배님들 영상 보시면서 저 세 가지 정도만 좀 부탁을 드려요. 좋아요나 알람 설정, 그리고 여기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있죠? 최초 1회 안에서 구독까지 좀 도와주시면 이 세 가지가 유튜브 맞춤형 컨텐츠 등록되는데 필수 조건이에요. 더 많은 분들이 함께 볼 수 있거든요. 그러면 사실 저도 그렇습니다. 제가 이 조회수가 늘어날수록 돈을 법니다. 저도 돈을 벌어야 되니까요. 그러면 우리 선배님도 그냥 두지 않고요. 최고가 매도 부분까지 옆에서 열심히 보자 하면서 요즘 FOMO라는 말이 있죠. 주위에서는 수익들 많이 난다는데 나만 먼저 나는 멈춰 있는 것 같아 뭐 이런 분들, 근데 이런 분들 위해서 단기 중장기 하면서 좀 좋은 종목들, 이제 싼 종목은 없습니다. 좋은 종목들이 조금 괜찮은 가격에서 더 괜찮게 파는 전략, 이 전략만이 선배님들 수익을 좀 더 크게 낼 수 있는 데 도움 되거든요. 이런 부분 열심히 옆에서 보자 드릴 테니까 함께 성장해 나가셨으면 좋겠어요. 자, 일단 뭐 구독까지 가능하신 분들은 제가 도움 드릴게요. 자, 신청하실 분들 조회수 옆에 더보기 버튼을 한번 눌러보시면 밑에 구독자 무료 신청이라고 글 내려보시면 링크가 좀 보이실 겁니다. 해당 링크 클릭하시면 이렇게 창이 하나 뜰 겁니다. 앞으로 뭐 삼성전자 관련해서 아니면 궁금하신 종목 관련해서 대응 전략을 받길 원하신다면 맨 위에 거 클릭하시고요. 문자든 카톡이든 뭐 자료를 받아보실 번호가 필요할 겁니다. 010 이하 선배님들 번호를 적어주시고 여기 분석을 희망하는 주식 여기다가 삼성전자, 그다음에 가지고 계신 분들 평단이나 비중을 적어주시고, 신규 매수하실 분들은 이 종목명만 적어서 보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밑에 동의하시고 제출하시면 앞으로 도움 드릴 테니까 참고하시고요. 아울러서 요즘 제가 이제 구글 링크로 이 부분들 초대를 신청을 받다 보니까 일부 선배님들 입장에서는 링크 누르는 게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문자 신청도 함께 받고 있습니다. 보시면 2741-4519번, 2741-4519번 이쪽으로 신청하실 분들 삼성전자라 보내주시면 돼요. 삼전 간단하게 보내주십시오. 그리고 들고 계신 분들 평단 비중 같이 적으시면 똑같은 혜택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렸듯 지금 포모라는 얘기를 좀 했는데요. 실제 제가 이제 오프라인 특강들 할 때 보면 이런 질문도 참 많이 주세요. 앞으로 26년도 지금 삼성전자부터 해서 SK하이닉스 엄청난 주가 상승이 있는데 그냥 가만히 멈춰 있었다 보니까 또는 지금 이게 한 종목만 들고 있다 보니까 다른 종목도 괜찮은 거 없냐 이런 질문. 근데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은 싼 종목이 없어요. 예전에 우리가 24년도 때, 그러니까 주도주를 보게 되면 23년도 때 에코프로라든지, 그러니까 1350% 이상 상승했다 2년 동안 눌려 있었죠. 제주반도체 1100% 이상 눌렸다가 또 마찬가지 1년 반 이상 눌려있다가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고, 한미반도체, 한화오션, 두산 모두 이제는 중대형주들이 됐습니다. 왜 중대형주를 말씀을 드리냐면 우리 개인들 입장에서 자금들이 소중한데 시가총액이 너무 낮은 동전주라든지 좀 위험성이 강한 종목들에 내 투자금을 넣기에는 부담스럽죠. 그러면 결과적으로 좋은 종목인데 아주 크게 갈 종목들 찾아야 되는데 이미 많이 올라왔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런 종목들 안에서 내가 큰 수익을 내기는 쉽지 않다. 그럼 지금 입장에서 무슨 종목을 보셔야 되냐면, 자, 당장 눈 앞에 있는 것도 나쁘지 않다는 거예요. 지금 1분기 때 메가트렌드로 움직이면서 2분기 초반까지 함께 움직일 수 있는 종목들 꽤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메가트렌드로 삼는 제가 스타게이트 프로젝트 결과적으로 움직였죠. 자, 제 영상 꾸준히 보시는 분도 아시겠지만 지금 미국 증시에서 구글, 아마존이 움직인 건 사실 AI 데이터 센터인데 전폭적인 지원을 하겠다는 얘기니까 결국 순환매가 다시 돌아왔어요. 로봇 섹터들, 제약 섹터들, 방산 섹터들 이 부분 안에 현재 아마 큰 틀에 이 안에 순환매가 다 돌고 있습니다. 하나만 추가할게요. 여기에 STO 아직까지 물밑에 있죠. 내가 아시겠지만 다음 주 설 연휴 전에 딱 STO 관련주들 움직이기 시작할 겁니다. 뭐냐면 이 다섯 가지가 현재 시점에서 트럼프 트레이딩 관련주이자 정책주에 전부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 어차피 코스닥 3000 지수를 만들기 위한 코스닥 활성화 대책이라든지 또는 국민성장펀드 그리고 대미 투자 펀딩인 4,500억 불도 이제 움직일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재료적인 걸로 다 엮여 있기 때문에 만약 이 안에서 조금 눌려있는 종목들, 저평가된 종목들 아니면 세력들이 루틴적으로 지금 고의적으로 누르고 있는 종목들이 있거든요. 이걸 찾아서 들어간다면 사실 한 종목당 40-50% 이상씩 순환매로 한 분기에 6종목만 먹어도 300% 가까이는 전 수익을 낼 수 있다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 차트로 많이 보여드렸던 게 이 휴림 로봇의 차트였습니다. 휴림 로봇을 탓이라는 게 아니라 보면 23년을 기점으로 이전과 이후가 많이 바뀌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이전에는 이렇게 텐바거를 먹을 때 한 번에 털고 나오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근데 23년 이후로는요. 한미반도체 주가도 한번 보세요. 자, 여기서 300% 들어 올리면서 루틴이 전혀 나오지 않고요. 되려 여기서 변동성 주면서 고점을 완벽히 찍어내면서 어떻게 됩니까? 자, 누적 수익으로는 이미 1100% 이상을 달성을 했죠. 그러면 우리가 자, 이것도 재료가 있기 때문에 순환매 안에서 돈 거거든요. 마찬가지입니다. 순환매 하면서 이탈한 것 같지만 그래도 여기서 다시 움직일 수밖에 없는 재료들 골라서 아직까지는 추가적인 상승 여력 남아있는 종목 들어간다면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분기 300%는 가능한 수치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제가 이미 12월 2일부터 해서 사실 이제 실시간 방을 열어놨죠. 그래서 들어오신 분들 아시겠지만 종목 얼마에 사고 팔고 추천만 드리는 게 아닙니다. 실제로 시장의 변동성이 강하다 보니까 이런 변동성에 대한 대책들, 준비들을 함께 도움을 좀 드리고 있으니 혼자서 답답하신 분들 아마 들어오시면 수익도 가져가시고 또 이 시장에 대한 브리핑들도 받으실 거기 때문에 상당한 도움이 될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링크 두 번째 거 클릭하시면 해당 방 초대 링크 넣어드릴 거고요. 비번 따로 안 걸어놨어요. 그만큼 편하게 들어오시라는 의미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대응하시고, 문자로 신청하실 분들은 두 번째 거 링크니까 여기다 숫자 2번을 함께 적어 보내시면 제가 입장시켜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최근에 제가 이제 이 오프라인 강의에 대해서 여러분들 많은 궁금증 주시는데, 사실 이제 오프라인 강의 한다고 해서 예전처럼 코로나 전처럼 이렇게 강당에 모여서 하는 것보다는 소규모 그룹 강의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그룹 강의 때 항상 제가 강조하는 게 이 차트 설정이 됐던 간에 아니면 셀프 루틴 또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뉴스 트레이딩 기법이 12년 차예요. 뉴스 트레이딩 기법이. 그런데 이 기법들보다 저는 Q&A 시간들이 선배님들이 많이 좀 좋아한다 생각해요. 왜냐하면 온라인 강의에서는 궁금한 게 많으셨어도 실제적으로 이걸 다 해소하기가 쉽지가 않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Q&A 시간 자체를 거의 30분에서 1시간 정도를 가져다 보니 제 이런 자산운용부서의 제 노하우가 여러분들 힘든 종목이나 궁금증 해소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더라고요. 원하시는 분들 계시면 뭐 무료, 그러니까 뭐 돈을 받고 제가 뭐 이 강의를 하거나 그런 건 없기 때문에 원하시는 분들 있다면 세 번째 거 클릭, 또 문자로 신청하실 분들 숫자 3번이라고 같이 보내시면 제가 초대권 보내드릴 테니까 담당자분들이랑 일정이나 또는 본인이 좋아하시는 특강 때 오셔서 유익한 시간 바라겠습니다. 그래도 뭐 주말 보내면서 일단은 미국 시장이 강력하게 좀 상승했기 때문에 가지고 계신 분들 좀 마음 편하게 좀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저희는 또 다음 소식으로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